자, 14절에 있는 네게 복이 되리니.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어떻게 살아야 복을 받고 살 것이냐. 5절에는 주님과 함께 죽기까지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신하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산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것이 나타나는 것이 무엇이냐, 어떻게 삶 속에서 적용을 할 것이냐, 어떻게 해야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을 것이냐, 그 문제를 오늘 지금 본문을 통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잠깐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서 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이 잔치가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혼인잔치, 또 각 군데 지금 이 말씀 뒤에 15절 이후에도 그 잔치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하고 뒤에 부분하고 좀 읽어보라고 했는데 읽으셨는지 모르지만은 7절부터 앞에 11절까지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처신을 할 것이냐. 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자리에 앉을 때 끝자리부터 앉아라. 이것이 겸손하다. 또한 그것이 자신을 위한 일이다. 그 겸손함이 자신을 위한 일이다. 자기를 낮추는 것이 자신을 위한 일이다. 왜? 주인이 나타나서 아, 거기 앉으시면 안 됩니다. 높은 데로 가셔야 한다고 하면은 모든 사람이 주시를 합니다. 그리고 잘 자고 해줘요. 그러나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아, 당신 자리 아니요 하면 내려앉으라 하면 수치스럽잖아요. 이래서 먼저 겸손한 자가, 그래서 11절에 자기를 높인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는 것이 앞에 부분의 결론입니다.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할 겸손의 덕목이에요. 그거를 이야기하면서 지금 12절부터 오늘 본문은 청할 때, 잔치를 해야 했는데 청할 때 어떤 사람들을 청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곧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복받는 비결을 여기다 소개를 해놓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복을 받을 것이냐. 그래서 청함을 받을 잔치에 갔을 때는 낮은 자리에 앉았고 끝자리에 앉고 겸손하게 대해야 되고, 청할 때는 어떤 사람들을 청해야 되냐. 첫 번째, 벗과 형제와 친척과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게 이 이야기는 친한 사람들만 데려다 놓고 잔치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사람들을 하고 잔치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친한 사람들만입니다. 참 우리 한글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나라 사람들이 이 말을 알아듣겠어요? 친한 사람들만 이렇게 하면은 뭔 말인지 모르잖아요. 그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다 알아들었잖아요. 설명 안 해도 알아듣죠. 이거를 몰라들으면 우리나라 사람 아니요. 알아들어야 돼. 참 어려워요. 친한 사람들만 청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친척들하고 형제들 아니고 잔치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만나서 밥 먹고 해라 이거예요. 하는데 항상 그것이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그 사람의 인생에 단 한 번도 가난한 사람, 낮은 사람하고 상대한 적이 없어. 누구처럼. 그런 게 이 모양 이 꼴이 돼, 나라가. 낮은 데도 가봐야 돼. 그 이야기야 지금. 그런 사람들만, 부한 사람들만, 자기가 친한 사람들만 해놓고 잔치를 벌이지 마라 이거예요. 좀 자기보다 낮은 사람, 가난한 사람, 좀 못난 사람들도 사귀면서 밥도 같이 먹고 해라 이거예요. 그 이야기야 지금. 근데 그 이유를 갖다 설명을 해놨는데 두렵건대 그래서 두렵다고까지 표현을 해놓고 있어요. 근데 그 형제나 친척이나 벗이나 부한 이웃들은 청하면 도로 너를 청해서 그걸 갚아준다 이 말이에요. 그럼 공이 없다 이게요. 공이 없다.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없다. 갚음이 된다. 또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 잘하는 괜찮게 사는 사람, 이 사람은 명예가 있는 뭐 돈이 많다 어쨌든 잘 뭐 부자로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잔치를 하는데 꼭 그런 사람들만 청해서 살아. 그러지 마라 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첫 번째는 이게 여기서 나온 대로 다시 청해서 이렇게 해볼 수 있다. 그러면 공로가 없어. 하나님한테 복을 못 받아. 근데 두 번째는 잔치하는 그 음식들은 가난한 자에게는 생명이에요. 지금 청한 그 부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 한 끼 안 먹어도 돼. 그죠?
나는 그런 게 가난한 속에 들어간가 봐. 왜냐면 한 끼니 안 먹으면 나는 어지러워서 못 살아. 내 생명이라니까요, 그게. 한 끼니 먹는 게 생명이요. 근데 그 부한 사람도 그 잔치를 그 참석 안 하고 안 먹어도 살아간다니까요. 우리 군대에서 말했듯이 배때기에 기름기가 끼어갖고 괜찮아. 한 끼니 굶어도. 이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한 끼니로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눈에 띄게 있는 사람들은 지금 대표적으로 노숙자들을 나눠주는 거 한 끼니로 먹고 살아요. 예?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근데 특히 이제 목회자들 해놓은 사람들은 뭐 전도사 시절 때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먹을 것이 없어서 수도가에 가서 물 먹고 그랬대요. 나 아는 사람도 한 사람 얼마 전에 또 우리한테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을 조금 지금 현재도 신학생 중에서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내가 진짜 내가 돈 안 쓰고 내가 그 사람 점심값 해 주겠어요. 점심값 해봤자 얼마입니까? 강신대라가 아마 3,500원이가 된 게 그걸 일주일 하고 한 달 계산해보면 돼요. 3, 3억 한 9만 원이에요. 그거만 그 사람 한 끈이 해결돼야 돼요. 그럼 공부 배고프면 공부 안 돼요. 그 이야기가 지금 그 한 끼니로 그 잔치하는 그 사람들은 그냥 즐기면서 그렇게 음식 맛을 보면서 즐기면서 먹고 있지만은 그 음식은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라니까. 이 이야기는 그렇게 하나님 주신 그 음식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귀하게. 나한테는 넘쳐서 그냥 썩어서 버릴지라도 그거를 귀하게. 저는 어렸을 때도 그렇게 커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저 밥 먹는 거 보세요. 밥그릇에 밥불 하나라도 붙어있는 거 보십시오. 전부 저는 먹습니다. 왜? 만약에 하나 버리면 아버지한테 혼났거든요. 그렇게 컸어요. 근데 식당에서 밥 먹는 거 한번 보십시오. 한번 저는 봐요. 아마 우리 목사님들도 가서 보고 다른 사람도 옆에 사람도 보고 저는 모든 게 막 관심이 많아갖고 봐요. 그러면 다 막 붙어 있어 그더라고요. 아까워, 아까워. 또 제일 아까운 거는 농민 쌀값 올려주라고 가서 도청 앞에 시청 앞에다 쌀 싸놓고 거기다 불 지르는 거. 이거는 진짜 하나님 절대 그 복 안 줍니다. 야, 이거는 확실해 봅니다. 이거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대문만 하고 또 가져가야지. 그걸 태운다고 돈 올려줍니까?
이런 사람들을 청하지 말라는 건 그런 의미고, 두 번째는 가난한 자를 청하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청하라는 것이, 이 가난한 자는 마태복음 5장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뭐 그것하고는 좀 달라요. 그거는 영적인 이야기예요. 영적으로 심령이 가난해야 돼요. 가난하다는 뜻은 뭐예요? 뭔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채워줄 사람이 필요해요. 곧 도움이 필요한 자를 도와주라 이 말이에요. 꼭 음식만 아니에요. 꼭 잔치만 아니에요. 성경에서 가난한 자는 전부 다 부족하기 때문에 채워주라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 왜? 하나님의 채워줌을 바라고 있어요. 영혼적으로 채워주는 것을 바라기 때문에 채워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멘.
사슴이 시냇물을 깔끔하게 찾는 것처럼 부족하니까 오늘 낮에 했지만 베드로가 힘있게 한 것은 충만해요. 딱 찼어요. 그 뜻이 아니에요. 부족해요. 그러니까 채울 것이 있어. 이 채울 것이 된가 누군가를 채워줘야 돼. 내 힘으로는 못 채워. 그 누군가가 우리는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부족하다는 것은, 가난하다는 것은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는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맹인들을 청하라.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나왔지만 구약에는 보면 여러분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죠. 객과 과부와 고아 같은 개념이에요. 이 사람들은 누군가의 도움이 있어야 돼요. 누군가의 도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세상 살아가요. 그 이야기. 그런 사람들을 청해서 잔치해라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잔치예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들은 여기 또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들은 갚을 것이 없어요. 그 갚을 것이 없으니까 이 사람도 하나님한테 갚아달라고 해요. 중보기도 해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그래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한테 복 받아요. 근데 또 그걸 또 참 잘못 또 사용한 사람도 있어요. 예. 뭐 조금만 주면 그냥 나는 갚을 것이 없으니까 하나님께 복 받아, 예? 복 받아. 하나님 갚아줄 것이야. 그리고 아주 도둑놈 심보, 아니 도둑놈이라 뭐지 그것이? 도둑놈 심보가 아니고 뭐지 그거는? 거지 근성이 있어. 거지 근성. 잘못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거를.
갚을 것이 없으니까 네게 복이 된다. 네게 복이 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얘기예요. 잠언서 19장 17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고 하는 것은 이 사람한테 도와줬지만은 하나님한테 그것을 꾸어준 거야. 내 거 하나님한테 드립니다. 이거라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맥락으로 예수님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그 맥락하고 똑같아요 지금. 의인은 내가 언제 주님을 도와줬습니까? 내가 언제 주님을 뭐 공양이 안 했다고 했잖아요. 언제 주님한테 한 것이 없어. 할 때가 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주님 그러잖아. 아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한테 한 것이다. 그거예요. 지금. 여호와께 구워준 거예요 이것이. 그러니까 이게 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이사야서 1장 17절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구약에서 지금 이런 이야기가 계속. 지금 가난한 것에 대한 지금 성경 구절들을 조금 살펴봐요. 지금 신명기 14장 28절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성경에 나온 대로 헌금하려면 우리 못해요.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는 뭐냐? 십일조 계속 해요. 매년마다 해요. 근데 3년째 되는 해는 이 십일조 말고 또 11조를 저축을 해라는 거예요. 결국 이 저축엔 3년에 한 번씩 모으는 이 11조는 어디다 써야 되냐? 29절. 너희 중에 분깃이나 분깃이 없는 것은 내인이잖아요. 기업이 없는 내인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지금 헌금하는 거 많이 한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구약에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했다니까요. 우리보다 더 훨씬. 우리는 십일조 딱 하고 잘하면 감사헌금이나 한번 하고 또 거기서 조금 남으면 뭐 건축 선주하고 조금 하고 하면 다 했다고 하죠. 제가 웬만하면 이제 헌금 이야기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게 나와서 하는 이야기예요 지금. 자, 기업인 내인한테 하고 네 성중에 있는 거류하는 객이라고 했어요. 이 객은 나그네예요. 떠도는 사람이에요. 거류예요. 거류. 거주가 아니에요. 거류하는 객에게 배불리게 먹이라는 게 배불리게. 조금 주는 식이 아니고 그 사람이 만족하도록 먹이라 이거예요.
어렵죠. 예. 어려워요. 이렇게 살려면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살 수가 없죠. 그러나 사는 흉내는 내야 되겠죠. 예. 사는 흉내는 내야 돼 우리가. 하는 척을 해야 돼. 근데 하는 척도 안 하는 사람 많아. 자, 잠언서 위주로 지금 가난한 자들에 대한 성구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첫째, 잠언서 17장 5절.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라. 가난한 자한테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나보다 못한 사람한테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것만큼 큰 소리 칠 수 있어요. 예, 큰 소리 친다면 좀 이상하고, 예, 자신 있어요. 이것만큼. 어렸을 때부터. 근데 우리 민호도 그걸 닮았나 봐요. 제 친구들 사귀어도 꼭 그냥 남한테 왕따 당한 애들하고 놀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지금도요. 어떤 목사님들은 큰 교회에 있고 막 자기한테 도움을 주시는 목사님들 사귀어요. 저는 한 사람도 없어요. 조금 솔직해서. 저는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요. 저는 계속. 안 쓸어 죽겠어. 저는. 근데 나도 지금 코가 석자라. 못 도와주고 안타깝기만 해. 기도만 하는 거야. 기도만 해. 근데 그런 사람들아 눈에 띄는데 어쩔 것이요. 그런 사람이 눈에 띄어 나는. 다른 목사님들 보면 막 큰 교회 목사님들 막 날마다 밥 먹고 얻어먹고 막 나는 큰 교회 목사님도 밥 먹으러 오라도 안 가요. 여러분들한테 꼭 그렇게 살아라는 건 아니에요. 내가 사는 것이 꼭 정답이고 잘했다는 뜻은 아니에요. 저는 그렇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을 조롱하는 것은 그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야 이 말이에요. 잠언서 14장 21절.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 이거 여기를 보니까 또 죄라고 하네. 큰일 났어 이거 진짜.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라. 지금 이 정도만 말해도 그냥 막 마음이 막 흥분돼야 돼. 아 맞아. 그런 사람들은 우리 도와줘야지. 막 응? 내가 어떻게 하면 막 할까? 막 해야 된다니까 지금 마음속에. 근데 이제 밖에 문 열고 나가면 이제 없어져 버리지만. 응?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순간이라도 그런 마음이 생겨야 돼. 그게 크리스찬이요. 근데 집에 가서도 사회에 나가서 어디 가서도 이 마음이 계속 연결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연결돼야 돼. 저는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안 좋은 일 사고 나는 순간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은 선행을 하는 그런 것도 못 봤어요. 그리고 내가 좀 선행을 좀 하게끔 예를 들어서 니 아까라도 밀어준다든가, 예? 아니면 그 죽어가는 사람 그냥 119 신고해갖고 어떻게 한다든가, 예? 그렇게 좀 해달라고 좀 기도해도 나한테는 안 하더라니까. <laughs> 결국 심상이라도 한번 받아보려겠더니만.
나한테는 그런 복이 없어. 그냥 가난한 사람들 상대하고 그냥 마음이 아픈 거, 기도하는 거, 이것이 내 책무인가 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대인관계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신명기 15장 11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신명기를 쓸 때 당시는 언제일까요? 몇천 년 전이잖아요. 예. 모세 때인 게. 근데 이때 그렇게 이야기를 써놨어. 그래서 옛날 어른들 말해요. 가난은 임금도 구제하지 못한다고 그랬대. 그 말이 맞아. 신명기 15장 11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칠지나. 근데 죽을 때 펼쳐? 죽을 때 펼친다는 게? 살아있을 때 좀 펼치면 얼마나 좋아? 쫙 쥐고 있다가 그냥 죽을 때 아이고 이거 누가 가져가 이거. 누가 가져가는지도 몰라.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은데요. 이게 다 없애려고 하지를 마라 이게요. 너무 그냥 무리하게 하지 마라 이거야. 그냥 하나님이 내 눈을 밝혀서 보이는 사람들한테만 내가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야. 그 이야기야 지금. 잠언서 14장 20절. 너무 빨리 끝나도 괜찮죠? 예. 잠언서 14장 20절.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여러분 이런 거 당해봤습니까? 예? 없어서 놈한테 무시당하고 수치당해봤습니까? 근데 그것을 누구한테 당하냐? 이웃 사촌한테 당한다니까요. 이웃 사촌한테. 나는 이런 걸 생각하면 우리 작은아버지 말이 나는 항상 한 몇 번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그 나이에 맞게끔 지식과 명예와 부귀가 따라 같이 올라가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그래 인생 못 살죠. 예. 우리 작은아버지가 그 이야기 했다니까요. 방해나 돈 있어야 된다. 돈 있는 사람이 엉덩이 걷어차버려도 그놈은 또 온디. 돈 없으면 안 와야. 명답이야 명답이야. 성경적인 이야기를 했어 이 양반이. 이런 걸 읽으면 진짜 가난한 자는 이웃에도 미움을 받게 돼. 근데 이웃에게뿐만 아니야. 잠언서 19장 7절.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아멘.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돼. 가난한 형제처럼, 부모는 그러잖아요. 특히 엄마는 그러잖아요. 가난한 새끼들만 더 생각이 나고 아픈 새끼들만 더 생각이 나. 근데 큰 놈들은 왜 이놈만 이쁘냐고 또 뭐라게, 모르는 새끼가. 이제 지가 어른 대하면 알아 이거를. 우리는 그거를 경험을 안 해도 성경에 다 나와 있으니까 알아야 된다니까. 깨달을진저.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laughs> 없어지리라. 나 이거 여기서 우스웠어요. 가난한 친구가 따라와. 근데 친구들 도망가 버려. 나는 지금 실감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친구가 목사 되었으니까 좀 불편하겠지만은 우리나라는 왜 그런가 모르겠어. 나는 그런 거 상관없는데, 야, 내가 만나는 것이 초등학교 친구게 만나지 내가 목사로서 만나는 거 아니다. 근데 괜찮하다. 막 함부로 해도 된다. 근데 못해. 그래서 만나자고 하면 만나자고 약속해놓고 취소는 이제 문자로 보내줘. <laughs> 미안한 게. 그래, 안 했으면 좋겠어. 이게 우리 동양권의 문화예요. 이게 체면사상이 늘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체면사상 때문에 우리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들이 없어져 버렸어요. 마지막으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의인의 부활시에 네게 갚음을 받겠습니다. 의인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좀 논쟁거리가 있습니다. 이 의인의 부활이 제할 때냐 아니면 천년 이후에 나중에 백보좌 심판 때 부활이냐, 첫 번째 부활이냐 두 번째 부활이냐 이거를 이야기하고 막 싸워요. 요한복음 5장 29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냐 이거예요. 두 개의 잠언서 두 개만 읽고 끝내겠습니다. 잠언서 11장 24절 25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다.
아멘.
이 말은 뭔 말일까요? 흩어져 구제해야 된다는 것은 내 돈이 없어져요. 내 물건이 없어져. 근데도 부하게 산대요. 과도하게 아껴도, 너무 아주 싫을 정도로 아껴도 가난해진다고 해요.
근데 아끼면 부자로 살기는 삽디다. 근데 이거는 이제 영적인 이야기로 좀 들어가야 되겠지만은 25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아멘.
이게 예수님께 말씀하셨듯이 주라. 그리하면 어떻게 돼요? 흔들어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보상해줘요.
아멘.
지금 그런 이야기들이에요. 그런 맥락이에요 지금. 잠언서 28장 6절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가난하여도 성실해요. 진실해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평가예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힘들게 예수를 믿고 사는가요? 하나님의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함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힘들고 어렵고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옳지 않을까, 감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아멘.
우리도 이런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에게, 나에게 예비하신 그 복을 충분히 이 땅에서 누리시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아멘.